엄청나게 많이 써있어. 시커멓게. 원래 이제 디피에프를 태워줄 수 있는 조건이 어, 사용 설명서가 나와 있긴 한데 팔십이나 구십 킬로미터에서 삼십 분 운행 쭉 운행했을 때 디피에프가 가동이 돼. 그래서 매연을 태워서 나가는 거거든. 근데 이게 시내 주행만 하면 우-, 우리가 이제 정확한 온도는 아닌데 시내 주행하면 기본적으로 DPF 태울 수 있는 온도가 보통 우리가 강제구동 진단기를 해보면 한 오백 도가 넘어가야 되거든. 오백에서 뭐 한 육백 도 사이에 돼야만 이게 연로에서 태워, 매연을 태워 나오는데 시내 주행하면 이백 도에서 삼백, 오백 도를 넘어가질 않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디피에프가 어, 열이 돼서 태워줘야 돼. 그거 태워주질 못하는 거야. 그래서 고객님들한테 항상 좀, 어, 디젤 차량들은 좀 장거리 운행을 좀 해주시라고 하거든. 그래야만 자동적으로 얘가 태워서 나가는 거거든. 근데 이제 시내 주행하시면 당장은 안 걸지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고객님한테 말씀드렸거든. 청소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시내만 타시면 바로 쌓이진 않지만 이게 주기적으로 또 쌓이기 때문에 경고 또 들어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좀 주행을 좀 해주셔서 뭐 국산차든 수입차든 따로 있진 않아. 어, 장거리